3차 남북 정상회담을 계기로 충청북도도 남북 경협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충북의 바이오를 남북 경협 소재 1순위로 꼽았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조상묘가 사라지는 황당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농어촌공사가 저수지 공사를 하면서 파헤친 건데 묘인 줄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큰 가치가 있는 것으로 판명된 옥천 신라도로의 원형 보존을 놓고 의견이 엇갈립니다. 개발 현장의 발굴 문화재는 구조적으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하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올해 유네스코 직지상 수상자로 아프리카 이슬람 문서 보전 활동을 벌이고 있는 비정부 기구 사바마디가 선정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남북 정상회담에 기업인들이 동행하며 경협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충청북도도 바이오 중심의 남북 경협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아직 대북 제재가 여전해 장기적 접근이지만 기업들도 촉각은 세우고 있습니다. 신병관 기자입니다.
바이오 관련 국책기관과 기업들이 몰려 있어 신약 개발에 강점을 가진 청주 오송. 남북 경협 세미나에서도 오송 바이오가 충북의 남북 경협 소재 1순위로 제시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오송과 협력이 가능한 북한의 개발구로 화학과 약품이 특화된 흥남, 연구기관이 밀집한 평양 은정개발구가 꼽혔습니다.
협력, 양해각서 뭐 이런 거를 하고 우리 입주 기업들과의 어떤 협력을 좀 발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특히 청주공항을 통해 물류가 쉽게 오갈 수 있고 북한의 의약품 내수 시장도 공략할 수 있어 유리하다는 의견입니다.
북한에서 생산을 하게 되는 경우에 그 제품은 북한 내에서 소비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의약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미나에 참석한 충북 기업인들은 경협 전망을 꼼꼼히 챙겼습니다. 경협이 현실화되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변수도 많지만 일부 기업은 기본적인 사업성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에 이제 개성공단에 들어갔던 기업들도 이제 같이 이제 연결도 돼 있고 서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를 나름대로 고민을 하고 오늘.
인천과 경기 등 북한 인접 시도에서는 벌써부터 경협 계획이 쏟아지고 있고 부산과 경북도 항만을 이용한 북방 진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에 맞춰 충북에서도 남북 경협 구상이 나왔습니다. 비핵화와 대북 제재 해제가 이루어지더라도 경협이 본궤도에 오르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지만 지자체의 물밑 전략 짜기는 일찌감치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
남북 정상회담 기간 동안 소방당국의 근무 태세도 강화됩니다. 충북소방본부는 남북 정상회담이 끝날 때까지 화재 취약 지역에 대한 사전 예방 순찰을 강화하고 전통시장의 소방도로를 확보하는 등 화재 예방 대응 체계를 최고 수위로 올려 특별 경계 근무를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이장을 하려던 조상묘가 사라지는 황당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농어촌공사가 저수지 공사를 하면서 파헤친 건데 묘인 줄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김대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부모님 산소 이장을 위해 선산을 찾은 57살 오모 씨. 황당하게도 부모님 묘소는 온데간데 없고 그 자리에 콘크리트 배수로가 설치돼 있었습니다. 흙을 파봤더니 여기저기서 흩어진 유골이 수습됐습니다.
유골이 안 나오니까 이제 우리도 이제 아, 내가 잘못 알았는 게 보다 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뼈조각 유골이 여기서 보이는 거예요, 여기서.
알고 보니 석 달 전에 농어촌공사가 인근 저수지 배수로 공사를 하면서 묘지터를 훼손한 상태였습니다. 농어촌공사는 봉분이 없어 묘지인 줄 몰랐고 땅 실소유자와 연락이 닿지 않아 수용 절차에 따랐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 부분이 아까 얘기했지만 묘 그치 않으니까 공사를 했던 부분이지. 있어서는 당연히 우리가 연락을 해드리고 안 하지 얘기를 왜 합니까?
추석을 앞두고 당한 황망한 사건에 후손들은 분통이 터집니다.
뭐 이제 이거 수로 부셔서 뭐 확인해 주신다고 하는데 온전하게 뼈가 발견될 거라는 보장이 없는 거잖아요. 3개월이 지났다 그러는데 그동안에 태풍도 왔었고 저희가 지금 비도 엄청 많이 왔었잖아요.
후손들은 법적인 책임이 없다고 항변하는 농어촌공사를 묘지 훼손 혐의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MBC 뉴스 김대겸입니다.
충청북도가 20여 개월째 공석인 충북경제자유구역청장 공모에 나섭니다. 충청북도는 경자청장을 개방형 직위인 지방 일반 임기제로 선발하기로 하고 다음 달 5일부터 12일까지 응시 원서를 접수합니다. 응시 자격은 공무원 1급 4년 이상 경력, 2급 공무원 6년 이상 경력, 박사학위 소지자 공무원 등으로 계약 기간은 3년입니다. 충북경자청장은 청주공항 MRO 단지와 이란의 2조 원대 오송 투자 무산 책임을 지고 전상헌 전 청장이 지난해 1월 사임한 이후 20여 개월간 공석이었습니다. 아프리카 이슬람 문서 보전 활동을 하는 비정부 기구인 사바마 D가 유네스코 직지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청주 직지코리아 조직위원회는 세계 기록유산 국제자문위원회 심사를 거쳐 아프리카 말리의 사바마 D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바마 D는 알카에다 무장단체가 유적과 문서를 훼손하는 상황에서 도서관에 소장된 600여 건의 문서를 디지털화했습니다.
고고학적 가치가 매우 높다는 평가를 받은 옥천 신라도로가 개발과 맞물리면서 원형 보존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개발과 발굴을 동시에 하다 보니 애써 찾은 문화재의 보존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건데요. 우선순위가 바뀐 제도를 수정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셉니다. 정재영 기자입니다.
문화재 보존의 제1원칙은 원형 그대로의 유지 계승입니다. 그런데도 애써 찾은 신라도로의 보존에 대한 의견이 엇갈리는 건 문화재의 형태 때문입니다. 산업단지 조성 예정지 가운데 개발되지 않고 남아있는 지점은 전체의 6.2%인 신라도로뿐. 12개 지점으로 나누어 진행된 발굴 조사의 가장 마지막 지점에서 유례 없이 산 위에 만든 신라 국가도로가 나온 겁니다. 나머지는 이미 깎이고 파헤쳐져 원형 그대로 보존하면 단지 한가운데 이 도로만 덜렁 남게 됩니다. 고대 도로의 경우 주변 지역의 잔존 여부가 보존 판단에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보존 가치가 높은 유적인데 개발 행위가 함께 병행돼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구릉은 거의 지금 절토된 상황이어서 원형 그대로 보존되지 못한 것이 유감입니다.
발굴이 끝나야 개발할 수 있도록 법이 마련돼 있지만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건 부분 완료 규정 때문. 보상이 이루어졌거나 가능성이 낮은 지점부터 먼저 발굴해 문화재가 나오지 않으면 부분 개발을 허락하는 제도입니다. 개발 시기를 앞당기려는 사업자를 위한 건데 횟수 제한마저 없어지면서 옥천의 경우 무려 6번에 걸쳐 쪼개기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규제 완화 그걸 이제 해가지고 국무총리실에서 TF를 만들어가지고 계속 압력을 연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부분 완료라는 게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발굴 비용을 사업자에게 부담하도록 한 것도 충분한 조사와 문화재에 대한 가치 판단에 악영향을 줄 수 있어 문제로 지적됩니다.
현장 사정에 의해서 조사가 불가피하게 일정 측면에서 영향을 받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지표, 시굴, 발굴사 비용을 국가가 부담한다면 문화재 조사와 개발, 보존의 문제가 이런 갈등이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화재의 가치가 개발 당위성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개발로 인해 문화재의 보존 가치가 훼손되는 현실. 지난 3년 동안 발굴된 약 4,700건의 매장 문화재 가운데 보존 결정이 내려진 건 2%인 96건에 불과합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
제천시가 투자유치 유공자에게 최대 2억 원의 포상금을 내걸었습니다. 제천시는 대규모 투자나 기업 유치에 기여한 시민과 단체에게 부지 가격의 1% 안에서 최대 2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다만 공무원은 포상금이 3천만 원으로 제한됩니다.
괴산 미선나무가 지리적 표시제 보호를 받게 됐습니다. 괴산군은 미선나무 영농조합법인이 특허 출원한 괴산 미선나무 지리적 표시 단체 표장 등록이 마무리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리적 표시 단체 표장으로 등록되면 상표법에 따라 보호를 받게 돼 괴산 미선나무 이름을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교통대학교 물리치료학과 강순희 교수가 세계 3대 인명사전 가운데 하나인 마르퀴즈 후주후 출판위원회에서 수여하는 평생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대한통합의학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강 교수는 보건계열에서 신경계 물리치료와 물리치료 진단, 평가 분야에서 강의와 연구 공로가 인정됐습니다. 청주시 소속 공무원이 동료 여직원과 불특정 다수의 여성을 휴대전화로 몰래 촬영해온 사실이 시 자체 조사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청주시는 자체 조사를 통해 주민센터에 근무하는 8급 공무원 A씨가 동료 여직원들의 신체 일부분 등을 촬영해온 것을 확인했다며 A씨를 직위 해제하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다고 밝혔습니다. 어린이를 태운 미니버스가 SUV 차량을 추돌해 모두 15명이 다쳤습니다. 오늘 오후 4시 50분쯤 청주시 운천동 신봉사거리에서 초등학생을 태운 수영장 셔틀버스가 앞서가던 SUV 차량을 추돌하고 인도로 돌진해 차에 타고 있던 초등학생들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경찰은 미니버스가 과속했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10대 학생 여럿이 여중생 한 명을 끌고 다니며 위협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청주 청원경찰서는 지난 11일 저녁 청주 시내 한 초등학교 운동장과 아파트 지하주차장 등에서 중고생 30여 명이 여중생 한 명을 2시간 가까이 끌고 다니며 욕하고 폭행했다는 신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학생들이 몰려다니는 것을 본 주민들이 경찰에 4차례나 신고했지만 현장에 도착한 경찰이 주의만 주고 돌아가 초기 대응 논란을 빚었습니다. 모텔에서 친구들과 술을 마시다 의식을 잃고 쓰러진 여중생의 사망 원인이 알코올 중독이라는 부검 결과가 나왔습니다. 청주 흥덕경찰서는 지난달 청주시 가경동의 한 모텔에서 친구, 선배와 함께 술을 마시다 쓰러져 숨진 14살 여중생의 사인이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추정된다는 국과수의 정밀 부검 결과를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소주 한 병 정도를 마신 여중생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치사 수치인 0.4%에 육박했던 것으로 드러났으며 여중생 몸에서 약물 성분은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보은군과 속리산 청주휴게소 도로공사 충북본부가 오늘 지역 농산물 활용에 관한 상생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에 따라 보은군은 속리산 청주휴게소에 지역 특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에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속리산 청주휴게소는 보은 지역 농산물로 만든 음식을 고속도로 이용자들에게 제공하게 됩니다. 충주 건강복지타운에 구강보건센터가 설치됩니다. 구강보건센터에서는 치과 진료와 양치교육을 병행하며 저소득층 치아 치료와 스케일링 등 예방사업도 실시합니다. 충주시는 복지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센터 설치비 1억 8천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지금까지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화요일.